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 패치된 클라이언트 내용을 뜯어 나온 정보에 대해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설 다이스와 전설 열쇠입니다. 지난 영상에 올린 다이스랑은 다른 확실히 전설 등급의 다이스라는 걸 알 수 있는 색상의 다이스와 열쇠가 나왔습니다. 항상 다음 등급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진 다이스 특성상 정말 길지 않은 시간 안에 전설룬 다음 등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본인 선택이긴 하지만 만약 전설 열쇠를 얻고 싶으면 지금부터 다이스 열쇠 상자를 좀 모아둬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5월달부터 다음 등급 다이스가 당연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모아둔 다이스 상자가 지금 920개 정도 모아뒀습니다. 그래서 전설 등급 다이스가 나오면 다이스 상자 1000개 넘게 모아서 전설 열쇠 멸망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해도 한두 개, 두세 개는 먹겠죠. 다음은 마피아 관련 소스입니다. 5월 26일 에린노트를 시작으로 사이트, 유튜브 영상으로 마피아를 업데이트 해준다고 했는데 이번 클라 패치로 마피아 관련 소스가 업데이트 되면서 정말 마피아가 준비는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가면을 쓰고 있는 캐릭터들의 모습과 그리고 늑대 가면이 있는데 이게 파일명에 영어로 마피아로 적혀 있어요. 또 다른 사진은 늑대 인간이랑 다시 두 개의 가면을 볼 수 있는데 얼른 업데이트 되면 좋겠어요. 모닥불에 앉아서 연주를 듣고 심심하면 다 같이 마피아 하면서 노는 모습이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